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사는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의 신랑과 대학교 시절부터 만남을 갖게 되었고, 사람들은 저희 커플이 오래 만나기도 했고 큰 싸움 없이 만났기 때문에 다들 잘 만났다고 하면서 부러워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실상을 열어보게 되면 대부분 제가 맞춰가면서 연애를 해왔고, 그렇게 서른이 다 되어가는 나이가 되니까 이 사람이 아니면 다른 사람을 만날 엄두가 나지 않아서 결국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순종적이라고 할까요? 제 의견을 많이 내세우지 않는 사람이에요. 지금의 신랑과의 만남에 있어서도 그랬고 시댁이 하는 행동으로도 그렇습니다. 신랑과 한번 싸우게 되면 물건을 던지고 폭력적인 성향이 있다 보니 대부분 맞춰서 살게 된 것 같아요. 한 번은 친정에 부모님 생신이라서 회사 휴무를 쓰고 친정집에 가게 된 적이 있는데, 신랑은 가기 전부터 뾰루퉁하게 있으면서 내가 회사 휴무까지 쓰고 가야겠냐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명절 아니면 가지 않는 친정이라 저는 이런 핑곗거리가 있을 때 가고 싶었는데 신랑은 그런 제 마음도 몰라주고는 괜히 이런 기분으로 가면 생일 파티만 망칠지도 몰라. 그냥 당신 혼자 다녀와 하는데 서운하기도 하면서 오랜만에 보는 부모님인데 신랑 눈치 보랴 부모님 눈치 보랴 괜히 불편할 것 같아서 그냥 혼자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 집에 가게 되었고 신랑에게 주말을 포함해서 삼 일 정도 다녀오겠다고 말을 하고 지방에 있는 저희 집으로 내려갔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이틀을 놀다가 부모님께서 마침 서울에 볼 일이 있다고 하셔서 데려다 드릴 겸 하루 일찍 집으로 들어오게 되었는데 집이 아주 도둑이 든 것처럼 개판이고 그 안에서 부스스한 신랑이 일어남과 동시에 옆에서 다른 움직임이 보였습니다. 안방 침대에서 천천히 몸을 일으키는 그 사람은 제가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뭐야, 지금 왜 들어와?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저는 제 눈앞에 옷을 벗고 누워있던 그 여자의 머리채를 잡아 흔들었고 그 여자는 미친 듯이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그 여자를 쥐잡듯이 잡고 있던 전 말리고 있는 신랑이 눈에 들어왔고 신랑의 머리채도 함께 잡고 흔들었습니다. 그러자 신랑은 제 팔을 뿌리치듯 던지고 그 여자를 챙겨서 집 밖으로 나가버렸고 그날 저녁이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여자 누군데? 이미 다 봤잖아. 어떻게 우리 집에서 그럴 수 있어? 바람이라니. 우리가 같이 산 세월이 얼만데.
솔직히 막말로 이게 내 잘못이야? 뭐? 내가 당신을 알고 만난 지가 십 년도 훨씬 넘었는데 어떻게 처음처럼 사랑하겠어. 그리고 당신이 나를 위해 노력한 게 있기는 해? 그렇다고 바람을 펴? 이게 내 잘못이라는 거야? 그래, 당신 거울 좀 봐. 결혼하고 얼마나 살이 쪘는지. 요즘은 밖에 나갈 때 화장도 안 하잖아. 아주 쪽팔린다고. 당신 몰골을 보면 당신이 바람피는 걸 종용한 거나 다름이 없는데 왜 큰 소리야? 신랑의 말에 거울을 들여다보니 축 늘어진 뱃살과 윤기 없는 머리카락, 그리고 퀭한 표정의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있으니 말문이 턱 막히더군요. 당신도 똑같잖아. 당신도 그냥 배에 나온 아저씨일 뿐이야. 여자랑 남자랑 같아? 남자는 중년부터 뭐 그런 말도 모르나? 신랑은 그날 이후 아주 대놓고 바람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런 신랑과 법적으로 부부관계를 유지하고 있을 뿐이었고 여전히 자신감이 없이 살고 있었어요. 그러다 얼마 전부터 아는 동생의 권유로 운동을 하게 되었고 몸도 마음도 치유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신랑은 이후로도 저에게 아내로서의 삶은 강요하되 여자로서의 삶은 허용해주지 않았는데 이러한 생활을 탈피하게 된 경험을 하게 되었어요. 운동을 하면서 알게 된 여자 헬스 트레이너가 있는데 그분이 말을 해주더라고요. 사람을 심리적으로 압박하면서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도록 하는 가스라이팅이라는 것에 대해서요. 생각해보면 신랑은 늘 저에게 뭐든 제 탓으로 돌리고 저를 낮게 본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걸 인지하고 나니 신랑에게 더는 주눅이 들지 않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리고 얼마 뒤 신랑의 외도 정황을 모아서 이혼 소송을 했어요. 신랑은 법원에서도 제가 자기 관리를 못했었고 부부관계를 거부해서 바람을 필 수밖에 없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군요. 너무나 떳떳하게 바람을 피우는 신랑 덕분에 아주 수월하게 이혼을 했고 저희는 남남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후 저만을 위해 사는 시간을 갖게 되었고 지금은 헬스장에서 트레이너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평생을 회사에서 사무직을 하다가 이렇게 활동적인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었는데 생각보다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며 운동하고 알려주는 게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러다 신랑을 다시 만나게 된 거예요. 이혼 후 이 년 만에요. 저와 이혼했을 때보다 더 살이 찌고 머리도 좀 빠져 보이는 신랑은 제가 봐도 전혀 성적인 매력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신랑도 저를 알아보고는 저에게 인사를 하며 다가왔고 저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도 있으니 대충 인사를 하고 지나쳐 갔습니다. 며칠 뒤 신랑은 멀끔히 차려입고 제가 퇴근하는 시간에 맞춰서 왔더라고요.
이혼한 마당에 무슨 수작인가 싶어 이야기를 들어봤더니 본인의 생각이 짧았다고 하면서 저에게 다시 기회를 주면 안 되겠냐고 하더라고요. 뻔하잖아요. 그 여자랑 만나다 헤어졌고 분위기 좀 환기시켜보려고 헬스를 등록하려 했는데 마침 제가 있었고 변한 제 모습을 보고서는 다시 한번 잘 지내보고 싶은 그런 거요. 너무 속이 보이는 행동이긴 했지만 저는 알겠다고 했습니다. 평소에 연락을 하며 지냈고 종종 만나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 신랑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제 말이 맞다고. 외향적인 건 다 필요가 없다는 듯이 곁에 있는 현모양처가 최고래요. 저는 그런 신랑에게 저 역시도 동감하며 외향적인 건 아무런 필요가 없다고 하면서 신랑의 살이 찐 모습이 좋다고 했습니다. 더 듬직하고 푸근하다면서요. 신랑은 안 그래도 한껏 살이 쪄 있는데 제가 그런 말을 하니 본인은 살이 쪄도 멋진 줄 알고 좋아하더군요. 신랑은 하루가 다르게 살이 쪘고 제가 옆에서 오냐오냐 해주니 계속 쪘고 결국 고도 비만까지 살이 쪘습니다. 당신 덩치가 좋으니까 더 젊어 보이는 것 같은데? 정말? 아, 근데 살이 찌니까 땀도 많이 나는 것 같고 다리도 좀 아픈 것 같아. 아니야, 당신은 살이 아니라 근육이랑 살이 같이 있는 거라서 멋있어. 그렇지? 하하, 역시. 아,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우리 합칠까? 나도 그러고 싶은데 요즘 내가 형편이 좀 그렇네. 저는 친정집에서 빚보증을 제 이름으로 해둔 게 있어서 어렵다고 이야기를 했고 신랑이 바람을 핀 적도 있다 보니 불안해서 망설여진다고 했어요. 신랑은 그런 제 이야기를 듣고서는 믿음을 주겠다며 새로 함께 살 신혼집을 제 명의로 구해줬습니다. 신랑은 빚청산이 다 끝나는 시점에 혼인신고를 하기로 하고 그렇게 저희의 두 번째 결혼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결혼 후 저는 현모양처가 되겠다고 하며 일을 그만두고 집에서 집안일을 하며 신랑이 벌어다 주는 월급을 썼습니다. 평소 저축을 잘하는 저였지만 이번 결혼 생활은 달랐어요. 저는 벌어다 주는 돈으로 친정집의 가전을 바꾸기도 했고 따로 돈을 모았습니다. 밤마다 신랑과 함께 저녁을 먹고 다시 시댁에 드나드는 모든 일들이 고역이었지만 저는 버텨낼 수 있었어요. 일 년이 다 되어갈 무렵 신랑이 출장을 가게 되었고 저는 그날 제가 그동안 생각해둔 모든 일을 실행하게 되었어요.
신랑의 짐들은 모두 꺼내 길바닥에 버려두고 제주도에서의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신랑은 그런 저를 찾아 백방으로 수소문을 하고 다닌다고 들었습니다. 집을 팔았던 돈으로 작은 카페를 오픈했고 개명을 하고 성형을 하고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신랑이 찾아올까봐 성형을 했다기보다는 정말 새로운 삶을 살고 싶어졌거든요. 디룩디룩 살이 찌고 돈도 없는 중년의 남자를 조건 없이 품어줄 여자가 또 있을지 저도 궁금하네요. 신랑 덕분이라고 해야 할지. 저는 살도 빼고 관리도 해서 아직도 삼십 대 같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살고 있어요. 신랑이 혼자서 독수공부하며 늙어 죽는 걸 제 눈으로 봐야 하지만 이제라도 제 행복을 찾아가야겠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사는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